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연락드릴게요.
오늘 드디어 머리하러 갑니다. 드디어.
말했잖아. 엄청 좋은.
네, 안녕하세요. 중국의 뉴 톡파원 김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거랑
어떻게 바꾸니?
뭘 바꿔? 와, 나 이거 처음 뽑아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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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쩌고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상하이 랜선 여행을 다녀오려고 하는데요. 모두 함께 저와 가보실까요? Let's go! 안녕하세요. 톡파원 이십오 시 중국 뉴 톡파원 김지현입니다.
괜찮아 이렇게?
어, 근데 어, 이 구도 괜찮거든? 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러 내려왔 네, 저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왔는데요. 바로 내부에 보시면 추워. 지금 저희 촬영하고 왔는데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핫초코 먹으러 갔어요. 핫초코. 완전 따뜻해. 맛있다. 저희는 이제 편의점 찾으러 가고 있는데 너무 예쁘죠? 저희 크리스마스 장식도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다. 이 정도면 뉴스 촬영하시는 거 아닌가요? 현재 상황 어떠신가요? 모르겠고요.
말해봐 지금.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짜라 아짜라 오샤. 세계에서 가장 비싼 사찰이라 불리는 바로 이곳 정안사입니다. 실제로 건축비가 이십팔억 원 위안. 실제로 건축비가 이십팔, 이십팔억 위안. 이십팔억 위안. 정안사에 들어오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이 이 거대한 황동탑입니다. 해보겠습니다. <laughs> 오! <laughs> 이는 건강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나 자신 혹은 누군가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왜 가까이 가지? 안녕하세요. 어쩌고저쩌고입니다. 아니면 안녕하세요. 어쩌고저쩌고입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둘을 찍어. 자, 이렇게 배부르게 밥도 먹고 귀여운 샤오치도 만나봤는데요. 뭐였지? 아, 아니면 전체적으로 찍. 를 위한 것이었는데요. 상업이 발달한 송나라 때.
因为这样子，是日本的对吧？
不是韩国的。
哦，韩国的，好漂亮。
<laughs> 谢谢，再见。감사합니다. 한국인입니다. 자, 인증사진을 찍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Let's go! 여기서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빠르게 찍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아. 맛있겠어요. 맛있겠어요. 오늘의 메뉴 바로 쉑쉑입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는 감튀를 사랑하기 때문에 감튀 먼저. 그 다음 햄버거. 그냥 햄버거 맛.
아니 이거 대박인 게 이거 손 씻는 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여줘야지. 거품 나왔다가 물 나왔다가. 근데 이게 살짝 더 씻고 싶을 때 이게 꺼지거든요. 이게 좀 안 좋다. 오늘 동생 생일이라서 케이크 사러 갑니다. 홀리랜드인가? 그 수건 케이크? 그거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여기 안에 있다고 해서 갑니다. Let's get it.
네, 맛있어요.
<laughs> 对对对，然后再来。
买东西。来，OK，no problem。
嗯，谢谢。
OK，OK。
와 대박. 그 한국의 그 이름 뭐지? 그 이따가 약간 특이한 케이크 팔고 그 막 녹차 흘러내리고. 아 누데이크, 누데이크 같은 느낌. 근데 비 겁나 비싸요. 삼백 위안. 홀리랜드. 아니 한 바퀴 돌아보자. 지금 저희 갈 데가 없어가지고 빨리 여기서 생일 축하하려고 하거든요. 어, 这边可以吃吗？可以。啊，谢谢。
Do you need a spoon?
아, 我们有. 응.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앙! 시, 둘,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빰빠밤. 생일 축하합니다. 빰빠밤. 사랑하는 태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잠깐만, 설마, 지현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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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인증사진을 찍는 이렇게 포토부스가 <laughs> 지금 진마오 타고 왔는데요. 진짜 너무 멋있어. 이 풀 버전을 확인하시려면 톡파원 이십오 시 확인하세요. 사실 제가 이렇게 말투를 편하게 못해가지고 조금 내 말투가 뭔지 모르겠어요. 보이시나요? 아, 两个吗? 아, 어, 아, 谢谢. 귀엽죠? 감사합니다. 우리 거 맞나? 원한 거만 완전 탱글탱글합니다. 이 오리고기 하나 올리고. 음. 이 제가 뭔지 좀 궁금했는데요. 살짝.
너무 예쁘다. 어머. 저희 이제 크리스마스 마켓 왔거든요. 근데 진짜 지금 너무 추워요. 벌써 예쁘다. 와우.
잉? 한양시?
어? 떡볶이? 와, 치킨도 판다. 블랙핑크 치킨. 대박. 아, 치즈야.
치즈, 치즈가 이거.
여기가 찐이네.
있어줘. 아니야. 장난해?
오!
와, 뭐야 이거.
아파트, 아파트. 아! 대박. 아, 아. 저 국뽕 쩐다. 와, 국뽕 미쳤다. 이게 바로 한국입니다. 아니, 이거 너무 귀엽잖아. 나와봐. 아니, 저, 저거 완전 예쁘다. 어, 대박이다.
아, 뜨거워.
뜨거워.
어.
아, 진짜? 어때? 음!
일본에서 밥이랑 같이 먹는 거, 새우한 거.
고기 다진 맛 나는데 매워요. 밥 다 먹고 갑니다. 사람 미쳤어. 지금까지 중국 톡파원 김지연이었습니다. 안녕.